그러면 이거 시의 삼 요소 정도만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쉬고 나서 이제 내용을 더 이어갈게.
네.
지금 이거는 이제 일단 보고 나서 적을 시간을 줄게.
네.
한번 그냥 봐봐. 오늘 배우는 건 시의 삼 요소야. 문학은 그냥 기본적으로 삼 요소 정도로 나눠서 이렇게 보거든. 그럼 이거를 먼저 보고 찾을 수 있으면 시를 잘 읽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네.
시는 소설이랑 뭐가 다를까?
소설은 이야기를 만들고 서술하는 거고 시는 느낌을 바탕으로 살짝 이야기를 들려주는 느낌이에요.
근데 시- 이건 시고 이, 이건 소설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지? 읽고?
연이랑 행 같은 글의 형태? 형식?
그런데 시 중에 산문시도 있거든? 그냥 이렇게 줄글로 이렇게 소설같이 그냥 줄글로 긴 시도 있어. 그러면 도대체 뭘로 알까? 시인 줄?
반복되는 문장이나 단어요.
바로 그거야. 그게 핵심이야. 근데 봐봐. 반복이 되면 뭐가 느껴져?
자꾸 반복되면 그것을 강조하는 느낌.
맞아. 강조가 느- 되고, 일단 너 너무 정확해. 강조가 되고, 또 뭐가 느껴지게? 뭐든지 반복하면 이걸 느껴. 이건 동물도 느껴. 뭐가 자꾸 읽을 때 자꾸 반복되면 뭐가 생기지?
어,
그게 뭐든 간에 반복을 하면 어떤 게 느껴질까? 그리고 또 어떤 효과가 있을까? 뭘 자꾸 반복하면.
어, 음,
이거 딱지를 배웠는데도 모르잖아. 그치? 학교에서 수업 들었는데도 모르잖아.
네.
그렇다는 건 내 생각에 너네 학교에서 이걸 수업을 안 했을 것 같진 않고 너가 중요하게 생각 안 한 거야. 왜 많은 애들이 의미만 중요하게 생각해. 그래서 너도 주제가 강조돼요. 이 얘기만 하는 거야. 근데 시의 핵심은 주제가 아니야. 주제는 모든 예술의 주제가 있어.
음,
소설에도 주제가 있고 시에도 주제가 있고 음악에도 주제가 있고 미술에도 주제가 있고 무용에도 주제가 있어. 근데 주제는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뭐를 강조하잖아? 뭐가 반복되잖아. 저걸 강조하나 보다 당연히 알아. 근데 시의 핵심은 주제가 아니야. 잘 생각해봐.
어,
시가 소설과 확실히 다른 점이 뭘? 너가 너 그걸 알아야 돼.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아무리 강조해도 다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 그냥 네가 생각한 것만 중요하게 느낀다는 거. 이것만 고치면 훨씬 더 공부를 잘할 수 있어.
네.
그래서 내가 일부러 한 번에 안 가르쳐 주는 거야. 그러면 아마 다 잊어버릴 거야. 왜냐하면 흘려들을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속 물어본다든지 생각해 보라고 한다든지 이게 너무 필요해. 근데 시에서 제일 중요한 건데 운율이지.
오늘?
시를 다른 말로 운문이라 그래.
아,
운율이 있는 글. 그래서 운율이 뭐냐? 뭐가 형성되냐? 리듬. 반복하면 리듬 생겨. 피아노만 해도 박자를 왜 쪼개는데? 그 반복하는 구간을 정하는 건데. 그 반복하는 구간이 똑같은 템포로 똑같은 구간 안에서 똑같은 박자로 반복되면 리듬이 형성되잖아. 왜 몇 분에 몇 박자라는 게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 강에서만 강이 계속 반복되니까 리듬감이 있는 거야. 아무 데서나 하- 마음대로 강을 해봐. 리듬이 안 돼. 리듬이 형성이 안 돼. 그래서 이런 수업이 중요해.
사실 제가 피아노 칠 때도 느낌으로만 쳤었어요. 사분의 삼 박자 이런 거 하나도 모르고.
그치. 근데 그러면 한계가 온다? 근데 음악이 수학에서 왔거든?
네.
그래서 수학에서 화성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수학적 사고가 되게 필요해. 수학적 사고가 논리적 사고고 국어랑 분리되는 사고가 아니야. 그리고 지금 시에서도 수학이 필요한 거야. 그걸 알면은 반복되면 리듬이 형성되지. 그, 그러네. 피아노 할 때도 신경을 안 썼네. 너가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야. 어쩌면 연주의 감정만 중요하게 생각할지도 몰라.
네.
그럼 약간 반쪽이야. 지금 이게 되게 중요해. 봐봐. 시의 운율이 중요하다. 시의 운율이 있다. 반복된다. 운율에 뭐가 있다. 이걸 너는 중요하게 생각한 적이 없는 거지.
네.
그치? 근데 중요한 것 같아? 안 중요한 것 같아? 완전 중요해요. 그래서 운율이 리듬이 느껴지는 건데 리듬이 느껴지기 때문에 음악적 요소라고 합니다. 심상은 마음속에 그려지는 그림이란 뜻이거든.
마음속에 그려지는 그, 아,
저, 저 한자가 심상이. 한자 좀 알지?
뭐,
심상이 그런 뜻이야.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잖아. 그래서 회화적 요소라 그래.
마음심이랑 상이, 아,
모양 상자. 회화가 미술에서 그림을 회화라 그래. 만드는 건 조소라 그러고.
네.
음, 그래서 회화적 요소, 이거 뭐 talking about 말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주제가 바로 의미적 요소입니다. 근데 학생들이 대부분 이 의미적 요소만 열심히 공부를 한다는 거야. 그냥 외워서 마구잡이로.
그,
근데 운율을 파악하고 심상을 파악하면 주제가 도출되는 거야. 그러니까 운율과 심상을 볼 줄 모르는데 주제를 알아낼 순 없어.
어,
근데 운율과 심상을 공부해서 그걸 스스로 파악할 줄 모르는데도 주제를 외우는 게 오늘날의 우리나라 문학교육의 현실이야. 절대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
네.
알았지? 그러면은 시의 정의가 뭔, 뭔지 해줄게. 시의 정의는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뭐가 있는 언어로 표현했을까? 봐봐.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의 느낌은 심상의 뜻이잖아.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도출해야지.
네.
이해되니? 어, 운율이 있는 언어로 표현한 글. 알겠어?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바, 생각이나 느낌이 바로 주제고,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운율이 있는 언어로 압축하여. 압축했다는 거는 시 하나에 여러 가지 뜻을 넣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함축성이라 그래.
아,
어, 마- 많은 거를 포함했다는 뜻이야. 그럼 봐봐. 뭐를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뭘로? 은율이 있는 언어로. 어떻게? 압축하여. 알았지?
네.
해봐.
마음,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말을 느낌을 운, 운율이 있, 있는 말로 압축하여 설, 설명한 글.
느낌을.
운율.
설명한 글이라고 했는데 설명이 시가 될 수 있나? 표현, 표현.
그,
표현이 무슨 뜻이냐면은 겉으로 드러낸다. 마음속의 것을 겉으로 드러낸다. 표현, 표현. 겉표자, 나타날 현자. 겉으로 나타나게 했다. 마음속에 있는 걸 겉으로 나타나게 했다. 알았지?
네.
생각하면서 외워. 그냥 무작정 외우면 안 돼. 상상력으로 공부를 하면 논리적으로 따라오는데 그냥 딱 캡처해서 넣어버리려고 하면 그거는 논리적으로 한 게 아니라서 이 긴 걸 딸려 나오게 할 수가 없어. 머릿속에 먼저 틀을 잡아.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 생각과 느낌은 너무 짝인데 너는 이걸 생각 없이 하니까 생각이랬다, 글이랬다, 말이랬다 막 이러는 거야. 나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과 느낌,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을 운율이 있는 언어로 압축해서 표현한 걸. 어, <laughs> 이거 외모대어 할 수 있어. 근데 약간 요령이 없는 것 같은데 요령을 좀 앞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러니까 운율이 있는 언어가 되게 중요하고 압축했다가 중요해요. 이제 나머지를 우리가 공부를 해볼게. 자, 잠시 십 분 동안 쉬겠습니다. 십 분 휴식하고 들어오세요.
네.
이 시의 정의는 다시 이따가 한번 하도록 하고. 자, 운율에서 몇 가지 알려줄게. 오늘 배우는 거는 외워야 돼. 운율에는 겉으로 보이는 외형률과 안에 들어가 있는 속에 이렇게 감춰져 있는 내재율이 있습니다. 외형률과 내재율. 외형률은 겉으로 보인다는 건 뭐냐면 그냥 딱 보면 어 이거는 운율이 딱 정해져 있다. 형식이 정해져 있다 이 뜻이야. 그래서 외형률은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시조 배워본 적 있지?
시,
시조. 일 월이 <laughs> 배웠습니다. 초등학교 때 나옵니다. 내가 하나 시조를 적어볼게. 시조라는 말이 생소하니? 혹시?
죠?
어, 듣긴 들었을 거야.
초등학교 때 제가 별 생각이 없었어가지고.
<laughs> 그럼 한번 봐봐. 이거 들으면 알 텐데. 이거, 이거, 이렇게 시작하는 시조 들어본 적 있니?
이런들. 어. 아. 이거 그 그 정몽주인가?
죠.
음, 이거 정몽주 거야? 다른 사람 거야?
정몽주 거요.
아니야.
그,
정몽주가 이 노래를 하게 된 이유가 뭐였지?
그, 이방원이랑 무슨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오늘은 시조를 배운 날이 아니, 아니니까 일단은 이 내용을 아는 것만으로 이게 시조야. 이렇게 세 줄짜리 노래. 이렇게 딱 생겼으면 어, 시조다. 이렇게 세 줄이 딱 있으면 어, 시조네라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알아. 이제 중고등학교 나오고 나면. 그렇다는 건 이게 너무나 형식이 그렇게 정해졌다는 뜻이잖아. 시조의 형식상 특징이 뭐냐? 몇 줄이지?
세 줄.
세 줄에서 이거를 초장, 이걸 뭐라 그럴까? 어, 중장. 그거 봐. 배운 거 조금씩 기억나지? 마지막이 뭘까?
음,
끝 종자 써서 종장이라 그래.
아, 그, 저, 저.
마지막이라고 해서 막장인 줄 알았어요.
<laughs> 막장은 탄광이지, 탄광.
네.
탄광이 계속 들어가서 파잖아. 근데 끝까지 가서 맨 끝에를 막장이라.
아, 막장이라는 말이 원래 있었어요?
어, 어, 어. 거기서 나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완전 막장이네. 그럼 더 이상 안 간다. 끝까지 갔다 이 뜻이야. 그럼 토장, 중장, 종장은 알았지.
네.
그러면 소장, 중장, 종장에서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건 지금 보니까 어쨌든 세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시조의 형식상 특징은 삼 장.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한 줄에 네 덩어리씩 사어절씩 있지.
네.
어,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상 드렁칠기 어떠, 얽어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어져 백 년까지 누리리라. 이렇게 돼 있지.
네.
그래서 이게 사음보라 그래. 그러니까 음보가 뭐냐면은 끊어읽기를 음보라 그래.
사,
네 번 끊어 읽는다. 알았지? 여기서 두 음보씩 한 구라 그러거든.
네.
그래서 전체 몇 구일까?
전체는 총 여섯 구요.
그렇지. 그래서 삼 장 육 구. 그리고 전체를 세어보면 대충 사십오 자 내외야. 이게 딱 정해진 거라는 거야. 별로 안 어렵지. 들은 적 있는 것 같지 않아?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 이거 외워야 돼. 정말 평생 써먹어. 알았지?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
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아까 몇 음보율?
총 네 번.
그러니까 사음보라니까?
네.
내 말을 알아듣고 있니?
네.
끊어 읽는 게 음보야. 음보가 발걸음이야. 네 번 밟는다는 뜻이야. 어, 그러니까 음의 발걸음이지. 음의. 너 음악 했잖아.
아, 저 이제 이해했어요. 음의 발걸음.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상 두렁칠기 얽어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어져 백 년까지 누리리라. 알겠지?
네.
근데 봐봐. 다 세 글자 네 글자 정도 되잖아.
네.
그런데 어디가 좀 길지? 마, 말이 많지?
종장.
종장에 어디? 나는 지금 글자 수가 제일 많은 음보가 어디냐고 물었어. 예측하면서 듣지 마. 선생님 말을 잘 듣고 물어본 걸 대답해. 어느 음보가 제일 글자가 많아?
네.
그러니까 장은 한 줄이라고.
네.
구는 두 음보를 합쳐서 한 구라 그래.
네.
음보는 한 번 띄어 읽는 그 단위가 음보야. 그럼 전체가 몇 자, 몇 음보야?
총 합하면 십이 음보.
이거, 이거. 지금 이 표시한 부분.
네.
이게 뭐냐면 종장의 첫 음보는 세 글자. 이게 하나의 원칙이야.
아,
이게 되게 중요해. 앞으로 천년만년 시험에 나올 거야.
네.
저 자리는 무조건 세 글자야. 이거는 완전 완전 정해져 있어. 알겠지?
네.
근데 오늘은 우리가 운율 전체를 배우는 거니까 운율은 외형률과 내재율이 있는데 너가 외형률 중에 알아야 되는 건 시조밖에 없어. 어, 시조 빼고 나머지는 싹 다 내재율입니다. 그러니까 너가 온, 이번 학기에 배운 딱지는 시조일까 외형률일까 내재율일까?
내재율?
그렇지. 왜냐면은 시조가 아니잖아. 너가 배운 건, 그치? 이 내재율을 한번 배울 텐데 내재율이 어렵진 않아. 근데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오늘 배워놓으면 아주 편하니까 일단 보자.
네.
내재율은 주로 자유시야, 다. 너가 배우는 거 어, 현대시는 거의 자유시.
자유.
현대시가 자유시야. 저거는 고전이지. 고전은 형식이 정해져 있어.
네.
현대시는 그냥 다 자유시야. 누구 마음대로 쓸까? 작가 마음대로야. 작가가 그냥 마음대로 쓰는 거야. 근데 이 얘기는 아니야. 시 자체가 운율의 규칙이 없다는 건 아니야. 시 자체는 운율의 규칙이 있는데 저렇게 삼 장 육 구 사십오 조 내를 막 해야 돼, 외워야 돼, 막 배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작가가 정한다는 거야.
네.
그래서 자유시. 알았지?
네.
그러니까 시끼리는 형식이 겹치는 게 없지만 시 하나에는 작가가 정한 규칙은 있다. 왜냐면 규칙과 반복성이 있어야 운율이 형성되니까. 이해되지?
네.
그래서 예를 몇 개 들어줄게. 내재율의 종류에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두운, 요운, 각운 이런 거 있어. 하- 너가 차라리 라임이란 말이 더 그 익숙할 거야. 라임을 맞춘다 그러잖아, 우리가. 아, 안 들어봤니?
네.
라임이 맞네 이런 말 못 들어봤어? 힙합에서.
못 들어봤어요.
아, 그렇구나. 이게 그냥 글자가 뭔가 같은 자리에 같은 소리가 오면 라임이 맞는다 그래.
네.
예를 들면 그런 거야. 좀 웃기지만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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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이나 한다면 뭐, 뭐 사랑했지, 너무나 행복했지 이런 식으로 지를 반복한다 뭐 이런 거.
아, 네.
이게 라임을 맞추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거는 앞에랑 중간이랑 끝에 중 어디를 반복했지? 끝.
학생 끝.
각이 뭐냐면 다리 각자야. 끝이 반복된 거야. <laughs> 아니, 여기다 써줄게. 그 두는 뭐냐면 영어시에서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앞에를 A로 시작하는 단어로 한다든지.
네.
매, 그러니까 시가 이렇게 연, 행이 나눠지잖아. 근데 뭐 A로 시작하는 단어로만 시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지.
네.
음, 그래서 두는 무슨 두일까?
학생 머리.
어, 머리 두자야. 어, 앞부분, 앞부분이 반복되는 거. 요는 요가 허리 요자야. 또 요통 이런 말 들어봤어? 뭐 주요 문서, 뭐 중요 할 때 그 요자 있잖아.
네.
허리라는 뜻이야. 왜냐면 허리가 중요하니까 그 요자를 써. 중심 센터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네.
요점이란 말도 허리 요자야. 가장 중요한 지점 이런 뜻이야.
아,
되게 생각보다 많이 쓰지, 그치?
네.
그래서 요는 중간을 반복하는 거야. 이거는 한국말보다는 한시나 영어시에서 많이 쓰는데 그래도 알아두면 좋아. 우리는 어미 반복을 많이 할 수 있어. 하지 마, 뭐 가지 마, 뭐 <laughs> 옛날 힙합이 이런 거 많이 썼어.
네.
그리고 지금도 지금도 아이돌 노래 중에 그냥 후크송 같은 거 보면 끝에 반복하고 이런 거 있잖아. 어, 이게 운율이 형성되는 거거든. 이런 게 있고 또 뭐가 있냐면 한번 더 맞춰봐. 뭘 반복하는 건지. 음성율 뭐 반복하는 걸까?
학생 음성율, 목소리.
소리. 음은 소리. <laughs> 이 음성을 보이스가 아니라 음, 소리, 성, 소리를 반복한다.
아,
같은 소리. 소리를 반복한다는데 뭐 기역음이 자꾸 나온다든지 리을 이음이 그러니까 울림소리가 반복된다든지 이런 거.
아,
그러면은 음수율은 무슨 뜻일까?
음수율, 수.
수가 무슨 수일까?
학생 음.
숫자지 당연히.
아,
그리고 이건 배웠다. 음보율은 끊어읽기 반복이잖아.
아하하.
어? 한 줄에 네 번 끊어읽는다 이런 식으로. 음보율. 그다음에 음이율도 있어. 음이율이 바로 가- 같은 위치 반복. 위치가 반복된다는 거는 같은 위치에 같은 글자가 온다는 거야.
네.
그래서 문장 구조 반복일 수 있어.
음, 네.
조금 이해되지? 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이런 식으로. 뭔가 위치가 반복되는 거야.
아,
이해되지?
네.
이 정도, 이 정도는 좀 이해할 수 있겠지.
네.
음, 아무튼 내재율은 어, 자유롭게 시인이 정하지만 시와 시 사이에는 시- 아, 일정한 규율이 없다. 이건 정형시야.
네.
형식이 정해져 있다는 거야. 내재율은 자유시라고. 자유시는 시끼리는 통일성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모든 시가 각자의 형식을 가지고 있다. 근데 시 내에서는 시인이 정한 규칙이 있다는 거야. 왜냐하면 운율은 규칙이 있어야 운율이 있으니까.
네.
이해됐습니까? 자, 여기 봐봐. 어, 회화적 요소에서 하나 알려줄게. 심상에는 세 가지가 있어. 비유적 심상, 감각적 심상, 그리고 묘사적 심상.
비유적이성, 묘사적
음, 셋 다 심상에 들어가. 왜냐면 심상은 마음속에 그려지는 그림이란 뜻이잖아. 자, 세 가지 뭐라 그랬지? 다시 너가 말해볼까?
학생 비유적, 감각적, 묘사적.
맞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적, 묘사적, 감각적이 심상 안에 그거긴 한데 보통 학교에서 배울 때는 감각적 심상만 말하긴 해. 그래서 너는 심상의 감각적 심상이라고 받아들이긴 하되 지금 내가 수업은 해줄게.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보통 심상이라고 하면은 두 번째인 감각적 심상을 말하는 거야. 그 얘기야. 알았지?
네.
근데 원래는 심상 안에 비유적 심상, 감각적 심상, 묘사적 심상이 들어갑니다. 알겠지? 그런데 비유적 심상은 너가 알고 있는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나오는 게 바로 비유적 심상이야. 그래서 비유적, 비유와 상징 이런 거 배우잖아. 원관념은 원래 말하려고 하는 거. 보조관념은 그것과 공통점이 있는 빗대어 쓴 대상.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이 있냐면 무슨 법이 있지? 뭐뭐처럼 뭐뭐같이는?
업무처럼 뭐뭐 같이는 직유법?
그렇지. 직유법. 직유법이 이제 만약에 뭐 사과 같은 내 얼굴, 그럼 원래 말하려는 게 그치.
내 얼굴.
그게 원관념. 근데 뭐에 빗대었지?
사과.
사과. 그게 보조관념. 알았지?
아,
어. 그럼 직유법과 은유법. 은유법은 A는 B다. 예를 들어서 내 얼굴은 사과다. 그럼 원래 말하려는 원관념이 내 얼굴.
내 얼굴.
근데 뭐에 빗대었어?
사과.
사과. 아, 내가 이게 어떤 반 수업하다가 <laughs> 은유법을 말해보라니까 그 A는 B 형식이다가 A의 원관념, B의 보조관념 들으는 거잖아. 근데 <laughs> 어떤 애가 우리 엄마는 착하다 <laughs> 이러는 거야. 너 이거 무슨 말인지 알지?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니야.
네.
보조관념, 빗대어서 공통점이 있는 뭔가를 말해야 되는 거야.
네.
이해됐지? 이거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설명해 줄게.
네.
오늘 틀만 배워. 그리고 의인법이라는 게 있어. 의인법이 뭐지? 어, 인이 사람 인자여서 사람처럼.
음,
그러니까 하늘이 눈물을 흘린다. 이런 거.
아, 네.
알았지? 안 어렵지? 그리고 화류법이 있어.
파리법.
화류법은 뭔지 아니?
네.
무생물을 생물처럼.
무생물 생물처럼
예를 들어서 바위가 으르렁댄다.
바위가 어르렁댄다.
어, 바위가 막 흔들렸더니 소리가 나. 그거를 바위에서 소리가 난다. 이렇게 안 하고 바위가 으르렁대기 시작했다.
아,
문이 화가 났다. 이러면 의인법. 문이 화가 났다 그러면 사람 같잖아. 그러니까 의인법. 근데 문이 덜컹댄다를 문이 지저댄다. 그럼 화류법.
이해되니?
네.
어, 그리고, 그리고 또 대유법이라는 게 있어.
대유법.
대유법은 어, 일부가 전체를 대표하는 비유야. 예를 들어서 빵이 식물을 대표한다든지 교복이 학생을 대표 대신하는 거. 그래서 뭐 그날 이후로 그 친구는 교복을 벗었다. 무슨 뜻일까?
어,
졸업을 했다.
그렇지. 졸업을 했다. 그리고 그날부터 나는 교편을 잡았다. 이런 말이 있어. 근데 교편이 뭐냐면 회초리란 뜻이야. 교육을 위한 회초리. 그러면 무슨 뜻일까? 뭐가 됐다는?
선생님이 됐다.
어, 선생님이 됐- 안 어렵지?
네.
그리고 뭐 백의 천사 이런 말이 있어. 어떤 직업을 말하는 걸까?
백의의 천사?
어, 넌 못 들어.
의사?
의사?
아, 의사 비슷해. 그러니까 가, 간호사를 옛날에 그렇게 말했어.
아,
어, 하얀 옷을 나이팅게일 때 나온 말이야.
어,
왜냐면 옛날에는 위생관념이 없었는데 나이팅게일이 의- 그 간호의 어떤 그거를 조직화하면서 확실하게 사람들이 깨끗해야 된다 이거를 전파한 사람이야. 그래서 백의 천사가 그때 하얀 옷을 입고 소독하고 깨끗하게 해서 이 군인들이 생존율이 높아지도록 했거든. 그 백의 천사 그때 나왔어.
네.
그러니까 대유법 뭔지 알겠지?
네.
어. 그럼 됐고요. 그냥 요 정도 공부해 놓으면 돼. 그리고 감각, 너가 아는 감각 뭐 있니? 냄새, 냄새. 그치, 그치. 잘했어. 그다음에 하나 더.
어, 수박.
그렇지. 그리고 시에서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는데 공감각이라는 게 있어. 이거 분명히 초등학교 배웠어.
공감.
옛날에 나도 초등학교 때 배웠거든.
네.
공감각은 두 가지 이상의 감각. 예를 들어서 푸른 휘파람 소리. 지금 얘가 보고 있는 걸까 듣고 있는 걸까? 그치?
호, 음,
그런데 마치 뭐처럼 표현했어?
보고 있는 것처럼.
저,
그치? 그래서 뭐에 무슨 화라고 할까?
청각의 시각화?
잘했어요. 할 수 있겠지?
네.
자, 여기까지 한번 써보자. 음. 되게 어려운 건데 오늘 집중해서 잘 배웠어.
네.
음.